제삼 장 당신은 누구인가? 당신이 여러 명의 사람들과 피아노가 있는 방에 있다고 하자. 이제 당신의 세계에는 피아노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상상하라. 그것 때문에 큰 문제가 있을까? 당신은 이렇게 대답한다. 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난 피아노에 관심이 없어요. 좋다. 그러면 방 안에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상상해보자. 그래도 괜찮은가? 견딜 수 있는가? 당신은 대답한다. 물론이죠. 난 혼자 있는 게 더 좋아요. 이제 당신의 의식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상상해보자. 그저 그것의 스위치를 꺼버려라. 이젠 어떤가? 당신의 의식이 존재하지 않게 되면 당신은 거기에 없을 것이다. 존재의 인식, 곧 의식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. 대상은 있을까? 누가 알겠는가? 대상을 인식할 자가 없다면 그것이 존재하는지를 따진다는 것은 완전히 무의미한 일이 된다. 이제 당신의 의식은 중심에 있다. 그 밖에 모든 것을 없애버려도 모든 것이 없어진 것을 인식하면서 당신은 여전히 거기에 있다. 그 중심 자리가 참나, 참 자아의 자리이다. 당신은 그 자리로부터 감각을 통해 생각과 감정과 온 세상이 들어오는 것을 인식한다. 하지만 이제 당신은 자신이 그것을 인식하고 있음을 안다. 그것이 불교의 불성, 힌두교의 아트만, 유대교와 기독교의 영혼의 자리이다.